안녕하세요. 온라인 경제 뉴스의 달인 알파균의 경제 뉴스 시작해 볼게요. 유언만으로 어려운 재산 승계 내 뜻대로 신탁으로 해결한다. 특별기고 심다은 신영증권 헤리티지 사업부 변호사입니다. 재산을 물려주고자 하는 손자녀가 나이가 어려 재산을 물려받더라도 관리가 어려울까봐 걱정될 수 있다. 그렇다면 본인 사망 후 곧바로 재산이 손자녀에게 이전하지 않고 수탁자가 일정 기간 동안 재산을 관리하다가 손자녀가 일정한 나이가 되었을 때 재산이 손자녀에게 이전되도록 할 수 있다. 자녀 등의 학업 의욕, 근로 의욕 등을 고취하는 방향으로 신탁을 구성하는 것도 가능하다. 예를 들면 자녀 등이 대학교에 입학했을 때 일정 학점 이상을 받았을 때, 취업했을 때, 승진했을 때에는 추가로 재산을 지급하도록 정하여 인센티브를 제시할 수 있다. 유언 대용 신탁과 수익 자연 연, 수익자 연속 신탁을 결합하면 보다 장기적인 상속 설계도 가능하다. 유언에 따라 자녀 등에게 재산을 물려주더라도 해당 자녀 등이 사망한 이후 관련 재산 배분 방법을 정하기는 어렵다. 그러나 유언 대용 신탁과 수익자 연속 신탁을 결합하면 본인 사후에 재산을 자녀에게 이전하고 자녀 사후에는 재산이 손자녀에게 이전되도록 두 세대 또는 그 이상에 걸쳐 상속 계획을 설치, 설계할 수 있다. 또한 유언 대용 신탁을 이용하면 자산 배분 방법을 유연하게 정하고 수탁자를 통해 이를 집행할 수 있다. 만약 재산을 자녀에게 한꺼번에 물려주면 자녀가 이를 제대로 관리하지 못할까봐 우려된다면 재산을 한꺼번에 물려주는 것이 아니라 매월 일정액을 정기적으로 지급하도록 하는 것도 가능하다 라고 합니다. 유통 울고 화학 웃고 체질 바뀌는 롯데네요. 헝다그룹 사태, 중국 경제 냉각을 경계하라. 네, 헝다그룹이 뭐 좀 요새 이슈가 많이 되는데요. 잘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 공급과잉, 빚의 과잉 결국 터지다. 중국은 지디피의 이십구 퍼센트, 부채 이십칠 퍼센트가 부동산 관련이다. 홍콩 컨설팅 회사인 로디움 그룹 추계를 보면 중국에서는 현재 약 삼천만 채의 집이 남아돌고 있다. 그럼에도 주택 건설은 계속되고 있다. 이쯤 되자 중국 정부도 사태의 심각성을 인식하기 시작했다. 지난해 시진핑 주석은 부동산 개발사에게 세 가지 원칙을 제시한다. 자산 대비 부채 비율 칠십 퍼센트 이하, 자본 대비 부채 비율 백 퍼센트 이하, 그리고 장기 차입금 대비 현금 보유 비율 백 퍼센트 유지다. 정부 지침은 결국 시장에서 부동산 개발사의 옥석을 가리는 기준으로 작동했다. 헝다그룹은 이 세 가지 모두에 미달한다고 합니다. 바이든이 신념의 덫에 빠진 건 예스맨 부하들의 휘둘린 탓이라고 합니다.
케네디는 소위 리더 없는 leaderless 토론 방식으로 예스맨 함정을 극복했죠. 그는 천구백육십일 년 사월 미국의 쿠바 피그만 창, 침공 작전을 승인하는 과정에서 자신의 의중을 읽은 참여자들이 무조건 yes 하는 바람에 대실패로 끝났던 것을 교훈 삼아 천구백육십이 년 시월 소련의 쿠바 내 미사일 기지 건설 사건을 처리할 때는 동생 로버트 케네디에게 대리의장을 맡겨 자유토론이 이루어지게 하는 데 성공했네요. 성장 둔화는 오히려 좋은 징후, 미국 경제학자의 이유 있는 도발입니다. 네, 한번 책을 읽어보고 싶네요. 요새 인구가 많이 감소하고 있어서 그런 인구 감소에 대한 괴담도 많고 뭐가 진실인지 모르는 게 될 때도 많은데 이런 책을 통해 합리적인 생각을 또 해볼 수 있죠. 금융, 스포츠 등 무리한 사업 확장, 패착, 중국 정부 부동산 옥죄기 시작하자 휘청한다고 합니다. 중국 정부는 지난해 팔월 부동산 개발 업체의 차입 비율을 제한하는 삼 대 가이드라인 제시했는데요. 이는 선수금을 제외한 자산부채 비율 칠십 퍼센트 미만, 이거 아까 얘기했죠. 중국은 또 올 일월부터 부동산 대출 총량 규제에도 나섭니다. 대형 은행의 전체 대출에서 주택담보대출과 부동산 개발회사에 대한 대출 합계가 차지하는 비중을 사십 퍼센트로 제한했다. 상당수 은행이 부동산 대출 비중이 사십 퍼센트를 넘어 채권을 회수하고 있습니다. 개투조합, 개인투자조합 문턱 낮춘다. 위탁 의무 기준 십억에서 이십억으로 조정합니다. 종전에는요, 조합재산의 건전한 운영과 투자자 보호를 위해 재산이 십억 원 이하 이상인 경우 조합은 은행 등 신탁업자에게 재산의 보관, 관리를 위탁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상당수 조합이 개인끼리 모여 소규모로 결성하는 탓에 정확한 정보 부족에 따른 관리 위험성과 낮은 수탁 보수 등을 이유로 일부 신탁업자만 수탁을 받고 있었죠. 이마저도 최근에는 사모펀드 부실 사태 등으로 신탁업자의 감시 의무가 강화, 대부분의 신탁업자가 개인투자조합의 수탁을 거부하면서 조합 결성이 어려워졌습니다. 중기부는 개인투자조합의 위탁 의무 재산 기준을 종전 십억 원 이상에서 이십억 원 이상으로 높이면서 조합 결성이 수월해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차가까지 끌어올릴까? 끝모를 동남아발 반도체 공급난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중국 헝다그룹 파산설 리먼 사태처럼 확산될 가능성이 낮다라는 메리츠증권 보고서가 있습니다. 이어 헝다그룹 이슈의 내막을 알고 있는 중국 시장 참여자들이 현재 상황을 산업 전반의 위기보다는 유동성 위기에 직면한 개별 기업 이슈로 간주하고 있다며 헝다그룹의 경우 지난 일 년간 구조조정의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재무구조를 개선하지 않았다는 점에서 향후 정책당국으로부터 제재를 받을 가능성이 높다는 의견이 지배적이라고 말했다. 헝다그룹의 부채 삼천억 달러가 전체 상업은행 대출 잔고의 일 퍼센트에 불과하다는 점도 이유로 꼽았다.
최 연구원은 헝다그룹이 설사 파산한다고 해도 금융 시스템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이라며 중국의 산업은행, 상업은행 자산총액은 약 사십오조 달러, 부채는 삼십오조 달러, 대출 잔액은 이십구조 달러다. 헝다그룹의 삼천억 달러 부채는 전체 상업은행 대출 잔고의 일 퍼센트에 불과하다. 게다가 많은 은행에 분산되어 있어 각 은행별 노출 비중도 매우 적다고 설명했습니다. 오버랩되는 천구백팔십칠, 이천이십일 년 미국 반도체 보고서라고 합니다. 결국 미국은 일본 반도체 산업을 견제하기 위해 천구백팔십육 년 일본과 반도체 협정을 체결하게 됩니다. 이를 계기로 개시된 미국의 통상공세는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일본 내 미국 반도체 시장 점유율이 이십 퍼센트에 이를 때까지 계속됐죠. 미국의 전방위 공격에 시달린 미국은, 일본은 핵심 소재와 제조 장비 분야로 특화하면서 반도체 산업에서의 주도권을 잃어갔습니다. 그 사이 한국과 대만 등이 메모리 반도체 분야에서 새로운 플레이어로 부상해 세계 반도체 산업의 진영이 바뀌었죠. 그로부터 삼십사 년 후인 이천이십일 년 비슷한 상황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미국이 반도체를 국가 안보 사안으로 다루며 다시 움직이고 있는데요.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당선인 시절이던 지난해 십일월 밥 스완 당시 인텔 최고 경영자 씨이오가 홈페이지를 통해 바이든 당선인에게 공개 서한을 띄웠죠. 전 세계 반도체 생산 능력의 팔십 퍼센트를 아시아가 차지하는데 미국은 십이 퍼센트에 불과하고 외국 정부의 보조금이 미국 반도체 산업에 큰 불이익이 되고 있다는 요지였습니다. 스완 씨이오는 그러면서 미국 반도체 사업에 대한 정부의 투자와 지원을 요청했죠. 현재 중국 반도체 산업의 경쟁력은 천구백팔십 년대 일본 수준에 못 미친다 하더라도 중국 제조 이천이십오 년을 통해 나타난 중국의 발전 계획이 미국이 국가 안보 위협으로 느껴질 정도로 위협적입니다. 시장조사 업체 아이씨 인사이츠는 중국의 올해 웨이퍼 생산 능력이 일본을 제치고 대만, 한국에 이어 삼 위로 올라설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일본도 자국 반도체 산업 진흥 정책을 추진하며 반도체 재팬 부활을 꾀하고 있죠. 반도체 전쟁이네요. 중국 헝다 쇼크, 미국 테이퍼링, 추석 이후 코스피 괜찮을까요? 자, 일단 배당 수익률을 보면 비엔키 금융지주이 육 점 일일 퍼센트입니다. 삼성증권이 칠 점 사사 퍼센트. 괜찮죠? 네, 배당 수익률만 보면요. 여러분은 배당주를 좋아하십니까? 대주주 회사 돈 빌린 정황, 화천대유 자금 흐름 집중 보고 있네요. 네, 어떻게 될까요? 높은 세율 집값 급등에 한국 상속증여세 차지 비중 오이시디 일곱 배라고 합니다. 세계 경제 회복 더딘데 막상 긴축 시작되면 증시 충격이 커질 것 같다고 하네요. 템플턴 재단의 사람이네요. 자, 알파균의 경제 뉴스 오늘 여기까지 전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